안녕하세요. 최신특허 티비의 김종승 변리사입니다. 오늘은 에프엔에스테크의 CMP 재생패드 관련된 특허 현황을 좀 살펴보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 전에 이제 삼성전자랑 공동특허 옛날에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그게 지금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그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CMP 패드라고 하면은 반도체에서 원래는 이제 전공정에서만 쓰이던 그런 공정이죠. 그래서 CMP 웨이퍼의 표면을 화학적으로 반응시키기 위해서 이런 CMP 공정을 거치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CMP 패드라는 게 이렇게 깔려 있고 여기 웨이퍼가 있어가지고 여기에 슬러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CMP 공정을 통해서 웨이퍼의 요철 부분을 이제 평탄화하는 그런 기술을 이제 CMP 공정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CMP 패드 관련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듀퐁에서 굉장히 많이 어, 차지하고 있는 시장으로 알려져 있고, 세계적으로는 일조 오천억, 국내에서는 삼, 사천억 정도의 시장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어, 에스케이씨에서 이런 CMP 패드를 만들기 시작해가지고 어, 납품하게 하고, 하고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특히 우리한테는 이제 디램이라든지 낸드 쪽에서는 선폭이 굉장히 미세화되고, 그리고 낸드에서는 적층수가 이제 증가하는 이슈 때문에 이 CMP 공정의 중요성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CMP 공정의 횟수가 선폭이 얇, 얇아짐에 따라서 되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로 이렇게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CMP 패드 자체도 시장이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전공정은 그런데 또 후공정에서도 요즘 하이브리드 본딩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핫한 이슈잖아요. 그래가지고 copper to copper bonding을 할 때에도 씨엠피로 되게 dishing을 잘해서 어, 정교하게 만들어 놔야지만 된다는 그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 후공정에서도 이제 CMP 공정 자체의 어, 채택이 늘어날 거다라는 이렇게 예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엔에스테크 같은 경우에는 CMP 재생 패드와 관련된 매출이 현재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십이 년도 사 분기부터 매출이 시작돼가지고 어, 작년에는 뭐 백억 정도, 그러면 올해는 이백억 정도까지 이렇게 목표를 하고 있는 그런 회사고, 그 에프엔에스테크의 CMP 재생 패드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랑 어, 공동특허도 낸 게 있고, 삼성전자랑 같이 개발해서 재사용 연마 패드가 이제 삼성전자 공정에 어, 도입이 되고 있는 시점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도 자체적으로 CMP 패드, 재사용 CMP 패드 개발에 성공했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온 게 있고요. 그래서 난이도 측면에서 좀 위험도가 낮은 공정부터 순차적으로 어, 적용을 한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삼성이라든지 에스케이라든지 이 CMP 패드를 이제 재사용해가지고 최대한으로 어, 많이 사용해서 버릴 수 있는, 그래서 좀 환경적으로 생각을 하는 그런 그 태도, 그런 방향성이 이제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에프엔에스테크에서 십구 년도까지 국가연구개발 과제로 이제 어, 재활용 기술, CMP 패드 재활용 기술 관련된 거를 이렇게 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보고서를 한번 간단히 보면은 CMP 패드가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그 웨이퍼랑 접촉되는 그 top 패드, 그다음에 top 패드 밑에 이제 서브 패드가 있고 이 둘 사이를 이제 접착제가 이렇게 붙이는 건데, 그래서 서브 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직포 타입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앞에 top 패드 같은 경우에는 열경화성 우레탄 수지로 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재활용, 재사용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 위에 거랑 아래 거를 떼내요. 그래서 접착제를 정교하게 떼내는 그러한 기술도 굉장히 중요하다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위에 top 패드를 떼낸 다음에 여기 서브 패드랑 top 패드 사이에 이런 보충 성형 패드를 삽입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원래 요 정도 크기였다면은 이게 지금 닳아서 이렇게 된 거잖아요. 이 크기였다가 닳아서 이렇게 된 거니까 이 높이를 맞춰줘야 되니까 가운데에 이제 보충 성형 패드가 들어간다. 그래서 이렇게 보충 성형 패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게 마모가 되면 여기에 지금 그루브 같은 것도 되게 얇아질 겁니다. 이 얇아진 그루브도 다시 만들어준다. 이런 식의 기술 개발이 필요한, 필요한 상황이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연구 보고서를 보면은 뭐 여기 보충 패드의 두께랑 어, 폐 cmp 패드 두께, 이게 요거의 두께랑 요거의 두께가 어떻게 형성됐을 때 가장 효과적인 이런 물성을 나타내는지 이런 것들도 각각 연구를 한 그런 흔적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난 옛날에 제가 설명드렸던 그 삼성전자랑 에프엔에스테크의 공동특허를 보면은 바로 요런 구조의 재생 패드를 언급하고 있는데, 바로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게 연마가 돼가지고 많이 폭이 줄어들었죠. 이 그루브 자체의 높이가 폭이 줄어들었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뒤집습니다. 그 뒤집어서, 물론 여기를 떼내는 공정이 먼저 필요하겠죠. 접착제를 떼낸 다음에 위에 top 패드를 뒤집어요. 뒤집어 가지고 이런 이 그루브랑 여기 가운데 있는 재생 패드랑 이렇게 접착을 시키는 거고요. 그다음에 위에 있는 부분은 그 다시 새롭게 그루브를 만들어 가지고 이것보다 마모된 부분도 훨씬, 훨씬 높게 됐죠. 그래서 그 새 제품처럼 그루브를 형성시킨다 라는 거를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새로 만들어진 그런 재생 패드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보충 패드가 있는 거고, 밑에 서브 패드가 있는 거고, 그다음에 위에 이제 어, 재생된 그러한 top 패드가 형성되어 있는 이러한 구-, 형세, 형태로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청구항을 보면은 지금 최초 출원된 그러한 청구항에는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 어떤 내용이냐면은 그림으로 형성, 그림으로 좀 설명드리면은 그냥 요 형상 그대로 설명하고 있는데, 그 top 패드 여기에서 이쪽 면에 있는 요 그루브랑 반대편에 있는 그루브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 요 그루브 이쪽에 있는 그루브 있잖아요. 요거가 이제 여기 있는 걸 뒤집어서 일로 온 거잖아요. 요거를 이제 기존에 있는 것보다 조금 더 얇게 형성되어 있다. 그러니까 좀 가공을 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보다 조금 더 가공해가지고 더 얇게 형성되어 있는 거가 여기 밑에 형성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여기 밑에 있는 그루브는 위에 있는 그루브보다 더 포, 그 높이가 작다라는 걸로 이래서 이러 이 형상 자체에 대한 특허를 이게 내놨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다음에 청구항 이 항 같은 경우에는 이 패드 두께 비를 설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패드가 적어도 여기 가운데 있는 보충 패드보다 절반 이상은 돼야 된다 라는 걸로 이게 두께 비로 이렇게 형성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등록이 되진 않았는데 이게 보정서를 제출해 가지고 그 등록을 계속 시키려고 하고 있는 그런 try, try를 계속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추가된 내용이 뭐냐면은 이 보충 패드랑 그 상층 패드랑 서로 딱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여기 이 보충 패드가 여기 안에 있는 그루브를 채운다 라는 내용이 추가돼 가지고 지금 이 등록을 시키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심사 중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미국 특허, 이 똑같은 특허가 이제 미국에도 있어요. 미국에도 특허에 냈고 삼성전자랑 에프엔에스테크가 미국에 특허 냈고 요거는 이제 등록이 됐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일월에 등록이 됐고요. 이 등록된 특허 청구항을 보면은 이 영어로 되어 있는데 간단하게 보면은 결국 해석해 보면은 아까 설명드린 그 내용 거의 그대로 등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되게 권리범위 측면에서 이 원래 특허 등록을 받으려고 했던 그거 그대로 미국에서는 등록이 됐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미국 쪽에서는 이제 에프엔에스테크가 어, 권리를 확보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아까 최초의 그 국가연구개발과제 보고서를 보여드렸잖아요. 그 보고서에서 이 그 출원했던 이 보고서에서 연구해가지고 나와서 출원했던 이런 특허들, 에프엔에스테크 단독 특허들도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지금 다 심사 중에 있는 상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 있겠어요. 그래서 삼성전자랑 공동특허 말고도 에프엔에스테크 자체적으로 특허를 이렇게 많이 내놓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프엔에스테크랑 삼성전자의 이제 공동특허가 미국에서 등록된 현황을 알려드렸고, 미국에서 등록된 특허의 권리 범위가 우리나라에서 출원됐던 그 최초 권리 범위랑 매우 흡사하다라는 걸 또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진행되고 있는 그런 특허 경과 같은 것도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